이 조끼는 단점이 스커트랑 세트라는 게 단점이긴 한데 얘가 스커트랑 같이 입을 수 있는 검정이랑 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얘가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희 딸이랑 저랑 같이 입기로 했어요. 어, 근데 나 얘를 한번 벗어서 입어봐 드릴게요. 쪼야, 이 신발이랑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니, 안나야? 어. 물론 검정 롱부츠 입어도 돼요. 저는 키가 작아가지고 제가, 아, 이거는 제 거예요. 어, 이거는 제 건데 제가 왜 스킨 색깔을 좋아했냐면 스킨 색깔을 입으면 연결이 돼 보여가지고 키가 한 삼, 삼, 사 센티미터는 커 보여요. 칠십칠 사이즈. 어. 사이즈 이게 육십육 사이즈밖에 안 돼요. 오육육이 나와요. 어, 허리가 근데 살짝 여유가 있는데 허리 사이즈긴 한데 검정이랑 얘랑 두 컬러예요. 근데 좋은 점이 뭐냐면, 아, 근데 얘는 진짜 가격이 너무 착해요, 언니들. 하, 진짜. 얘는 세트에 저희가 칠만 구천 원에 드려요. 어, 베스트랑 얘랑 세트예요. 세트예요. 칠만 구천 원에 드리면 사실 진짜 그냥 하셔도 되거든요, 세트에. 어, 근데 나중에 다 separate로 입으셔도 돼요. 아, 어떡해. 그니까 얘는 안에가 반바지예요. 안에가 반바지고 스커트가 랩으로 하나 더 있는데 다 프렌즈예요. 다 수술을 끼워서 물렸어요, 뒷판까지. 그래서 겨울에는 레깅스 바지 단단한 거, 스타킹 레깅스 두꺼운 거 있죠. 그렇게 입으시고 진짜 앵글 부츠 하나 신고 여기에 반목 폴라나 목폴라 하나 입고 레이어드 하면 세상 예뻐요. 사이즈가 오육육이 되신 언니 미니스커트 진짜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이 나이 돼도 아직까지 미니스커트 입고 다녀요. 언니들 인스타 보세요. 나이 많은 친구들, 저보다 나이 많은 언니들도 이거 입고 다녀요. 칠만 구천 원이면 저는 사실 진짜 무조건 강력 추천이건 하거든요. 자, 얘가 아이보리고 스몰 미디움 나와요. 사실은 조끼 값밖에 안 해가지고 언니네들 검정도 한번 입어볼게요. 진짜 강력 추천인데 육십육 반까지 나오기는 해요. 진짜로. 어, 조끼는 칠십칠 사이즈까지도 가능해요. 스몰 미디움 나오니까. 요렇게. 어? 뭐가 블러 처리됐다. 어제 가디건 주문했는데 제가 따로, 네, 톡 주셔야 돼요, 언니. 왜냐면 제가 언니 톡 한번 꼭 주세요. 어, 도훈이한테는 무조건 잘 어울리지. 맞아, 언니야. 아, 저는 이렇게. 아, 내가 우리 쪼 얘기 한번 해줘. 쪼야 얘기해도 돼? 이건 진짜 도훈이 거야. 맞아. 도훈이랑 좀 여기에 아이보리 제가 니트를 한번 입어볼게요. 어, 나는 오오육육 입는데 진짜 멋지게 입을 수 있는 언니 진짜 무조건 강력 추천드려요. 세트에 칠만 구천 원이면 진짜 거저거든요. 보세요. 안에 프렌즈. 저는 사실 이거 입고도 골프를 가요. 어, 왜냐하면 얘가 불편하지 않고 안에 반바지가 있어가지고 골프 치기 진짜 좋거든요. 얘가 아메리칸 그 뭐지? 아, doll 인형인데 제가 그 전에 팔았던 거는 거의 사만 원대 팔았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거 한번 봐주세요. 데님을 리얼하게 입고 있어요. 엄청 귀엽잖아요. 근데 얘가 어, 이만 사천 원 해요. 이만 사천 원. 이렇게 핸드폰에 나중에 띄셔도 돼요. 요런 것도 있고, 요 아이돌 헤어 머리띠는 랜덤이에요. 요 색깔이 가기도 하고 소라가 가기도 하는데, 어, 우리 예쁜 흑인 언니인데 흰색 부츠를 신고 청바지, 이거 멜빵 보세요. 멜빵.
와, <laughs> 나를 리스펙해. 아, 나 쟤 진짜 쟤 한 번씩 막 지를 때마다 미쳐버리겠어 진짜. 어, 흑, 흑언니야. 여기도 있는데 얘가 우리 그냥 이만 이천 원에 그냥 오늘 질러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가방, 언니는 예쁜 가방 있으면 예쁜 가방, 내 거, 내 가방에 그냥 한번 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제 거예요. 제 건데 제가 이렇게 막 컬러풀한 걸 좋아하는데, 어, 맞아. 이렇게, 이렇게 다시는 거예요. 어, 얘는 언니네 이거 쿠팡에 치면은 원래 얘네가 그 미국 건데 미국에서는 십사만 얼마대 쿠팡에서 파는데 이만 이천 원이에요. 진짜 괜찮아요. 어, 너무 귀엽죠? 근데 이거 보세요. 이, 이, 이 데님이 되게 비싸게 만드는데 이 데님이 너무 예뻐요. 가방 예쁘게 다세요. 어, 우리 국화 언니랑 다 챙겨드릴게요. 자, 내가 좀 쓸게요. 디테일에 강한데 보세요. 진짜. 어, 어, 너무 예쁘죠? 어, 아주 좋아. 맞아. 이만 이천 원인데 이 청바지 한번 봐주세요. 어, 청바지가 이렇게 멜빵도 돼 있고 뒤에까지 절개에 하물며 벨트고리까지 만들었어. 그런데 얘는 나중에 핸드폰에 다셔도 되고요. 요렇게. 그리고 얘는 랜덤으로 가요. 머리띠가 하늘, 이 청색깔이 갈 때도 있고 노란색이 갈 때도 있고 우리 흑언니의 파마머리가 예쁘게 돼 있어요. 이만 이천 원이에요. 진짜 무조건 진짜로, 어, 좀 스타일리시 해가지고 너무 예쁜데 요렇게 하셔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언니네 조금 고급스러운 가방에 해주세요. 어, 얘는 그냥 딱 봐도 단가도 되고 사실 얘만 해도 거의 한 팔, 구천 원, 만 원 팔지 않나요? 그쵸? 얘만 해도 거의 판매가가 만 원인데 인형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러면 가격 진짜 괜찮은 거니까, 어, 진짜 추천드릴게요. 꼭 한 번씩, 어, 검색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와요. 저 지금 운동화 신었거든요. 근데 저 그냥 한 두 단을 크게 접었어요. 이런 니트는 꼭 정장 바지가 아니더라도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흰색 바지에다가, 어, 이렇게 운동화 같은 거 정장 바지 신고 또 제가 되게 옷 잘 입는 남자의 로망이 있거든요. 가디건 색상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세 컬러예요. 근데 지금 컬러가 재고를 한번 파악할게요. 베이지는 리오다 들어와서 다섯 장 정도 여유가 있고요. 먹색은 하나, 소라도 하나만 남아있어요. 바지는 저희 거예요. 저희 건데, 어, 얘가 울 소재가 쫙 들어가 있는 카츄온 바닥 느낌인데 바지가 더 길어요. 근데 제가 지금 접어서 입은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보리 바지는 사실 모든 사람이 멋낼 때 제일 좋은 바지긴 하죠. 어, 스몰 미디움 나오는데 사이즈가 조금 여유가 있어요. 얘는 허리가 삼십사로 나와요. 삼십사 나오고 안에 봉제 너무 좋고 얘는 와이드 핏이긴 하지만 사실 제가 얘 이거 준땡이라는 데 거 오마주 하긴 한 거거든요. 핏이 정말 예뻐요. 옆에 주머니 선 떨어지고 벨트고리 있고, 어, 아이보리 바지는 사실 어디에 입기도 되게 좋아요. 얘가 저희가 이제 좀 보여드릴 건데 레자랑 같이 나오는 바지기는 해요. 진짜 괜찮아요. 자, 일단 여기 디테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다 깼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인, 인주름이에요. 인으로. 이렇게 바꾸지 아니라 인주름으로 돼 있고 살짝 세미로 떨어진 아이인데 통은 있어요. 이 아이보리 바지 하나 가지고 계시면 언니네 아이보리 되게 많잖아요. 연출하기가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아이보리에 아이보리 있고 어, 가디건 같은 거 있잖아요. 가디건, 그, 아, 카키 자켓, 올리브 자켓, 검정 자켓 매치하면 진짜 고급스럽고, 무조-, 바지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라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얘는 기존에 저희 허리 가단 사이즈가 조금 조금 센, 가단이 센치로 알려드릴게요. 넉넉해서 조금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짠, 짠. 얘는 거의 삼십칠 조금 안 나와요. 센치로. 그래가지고 괜찮아요. 가단이 너무 좋아요. 어. 미디움인데 여유가 있네. 그냥 딱 왜 우리 기존의 옷 미샤나 타임 막 이런 데 가면 사이즈가 조금, 조금 괜찮잖아요. 약간 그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아 이것도 안에도 보여드려야지. 저희 거는 안에를 한번 봐주세요. 좀 구겨졌지만 육육 사이즈로 보여드릴게요. 어, 눌러봐 쪼야 좋아요 눌러래. <laughs> 자, 안에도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요. 안에 우라 들어가 있어요. 흰색 바지고. 그리고 속 안에는 이렇게 남자 양복 바지처럼 깔끔하게 헬이 이렇게 다 쳐져 있고, 어, 오비단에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그래서 키가 백칠십이면은 오, 그냥 언니 피가 백, 아, 우리 진짜 하양 언니랑 진짜 저기 언니랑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 키들이 왜 이러는 거야. 언니는 무조건 플랫을 신으셔야 돼요. 플랫을. 플랫을 신으시고, 저 이렇게 두 단 접었는데 지금 딱 좋거든요. 언니한테는 딱 진짜 발목선에 딱 예쁘게 떨어질 건데, 어, 색상은 얘는 딱 한 가지예요. 얘는 한 가지예요. 이거 바지 저희 제작 상품 이게 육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에 가자. 언니들 미리 먼저 샀던 언니 두드려 맞을 수 있는데 아이보리 슬랙스예요. 어, 진짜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어서 아이보리 바지 하나 가지고 계시면 연출하기 진짜 좋은 게, 보세요. 제가 어제도 보여드리긴 했지만 요 베이지색이 안 보인다고 치면은 올리브 카키나 검정이나 어디든지 입었을 때 옷맵시 내기 진짜 좋아요. 자, 진짜로 이렇게 이렇게 오늘 어, 머리핀 좀 빼고 머리핀을 좀 뽑자. 팔아서 어, 자, 보세요. 이렇게 아이보리 바지 같은 거에 입어도 엄청 고급스럽고 진짜로 완전 이 자켓은 뭐 말모지. 이 자켓이 거의 다 나가가지고 보여드리는 게, 자, 이 자켓도 그냥 아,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로 입을 수도 있어요. 나 좀, 나는 옷 좀 입어. 나는 청담동 부산 언니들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어, 나는 뭐 청담동에 그냥 멋지게 다닐 수 있어 하는 언니들은 무조건, 무조건 하시기 되게 좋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옆으로 가셔도 되고. 어, 아이보리에, 아이보리에 올리브 카키 같은 거는 진짜 딱 잘 어울리는 그런 옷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 연출하시면 되고, 이거 진짜 스티치가 엄청 고급스럽게 때려져 있어요. 무조건. 무조건. 얘도 이제, 아, 언니는 릴스 보고 이거 주문 엄청 많이 하셨던데, 릴스 보고 얘를 주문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수량이 꽤 많이 빠졌어요. 어, 얘도 무조건 강, 강력 추천. 어, 얘 칠만 구천 원짜리 이 트위드. 이 트위드에다가 언니 제가 입기로 어떻게 입었으면 좋겠냐면 어 사실 청바지가 입기엔 언니는 안 될 것 같고 검정색 바지, 검정색 바지나 스커트에 입어도 예쁘고 거기에다가 아이보리, 아이보리 티 같은 거나 아이보리 티를 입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목걸이를 좀 볼드한 거를 바깥에 진주 같은 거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 하얀색 보이지 말고 이런 느낌으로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지금 내가 한번 볼게요. 어, 너무 깔끔하고 예쁜데 사실 이 트위드 얘는 가디건류에 입어도 예쁘고 어디에 입어도 예뻐요. 이 스커트는 저희가 이렇게도 어, 검정 검정보다 베이지랑 입는 게 더 예쁘긴 하다. 어떡하지? 이렇게 입는 게 검정 트위드보다 얘랑 얘랑 입는 게 더 예쁘다. 어, 아우 얘랑 입어도 예쁘네요. 얘랑 입어도 예쁘네요. 어, 어, 요것도 예쁘네요. 어, 아까 그 베이지랑 숏이랑 입어도 되게 예뻐요. 베이지 숏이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아있고 reorder가 되는지 안 되는지 챙겨본다고 해서 이제 다 나갔어요. 아, 고민돼. 근데 이런 자켓은 청, 이제 그날만 입을 게 아니잖아. 그날만 입을 게 아니니까 여러 스타일로 입고. 아, 당당 언니 이거 하셨나요? 이거? 당연히 이거 안 하셨으면 얘는 좀 롱보다는 이 스커트랑 만약에 입을 거면 얘랑 입는 게 조금 더 예쁠 것 같긴 해요. 얘랑, 어, 얘랑 입는 게 조금 더 예뻐 보여요. 청바지랑도 되게 예쁜데 저 검정 자켓은 사실 말할 게 없어요. 어, 검정 자켓에 아이보리 티에다가 저거 입고 목걸이만 바깥에다가 약간 이렇게 진주 같은 거 섞어서 하면 예쁠 것 같은데, 아우 진주 목걸이를 언니 거 하나 뭐 챙겨드려야겠다. 되게 화려한데 또 언니 교사라서 화려한 걸 못하니까 이렇게 입는 것도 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먹새 바바리 아까 물어보신 언니 이거 진짜 딱 한 장 남아있어요. 지금 어, reorder가 되는지 안 되는지 오늘 체크하라고는 했는데 얘가 쇼츠에서 반응이 너무 좋아서 어, 요거, 요거 말하는 거 맞죠? 어, 이렇게 소매도 비조 있고. 아, <laughs> 맞아. 언니가 산 치마지. 아, 저 치마는 사실 어? 언니도 선물 보냈어? 아유, 그런 거 고마워. <laughs> 자, 이렇게 카라를 되게 여러 가지로 입을 수 있는 거 이거 맞죠? 카라를 크게 해도 되고 요렇게 해도 되고 만두 카라처럼 이런 느낌으로 해도 되고 되게 여러 가지로 입을 수 있는 아이예요. 어, 근데 딱 풀어서 요렇게 입어도 돼요. 얘 지금 딱 한 장 남아 있어요. 어. 바바리, 아유 뭐 말할 것도 없죠. 바바리는 사실 언니 여자는 바바리가 또 완성이에요. 어, 어. 십만 구천 원. 음, 십만 구천 원이에요. 바바리는. 어, 그래서 자, 이 바바리는 하나밖에 지금 현재로는 안 보여요. 그래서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고, 바지는 어, 아이보리 바지예요. 그냥 어, 카치온에 울이 살짝 들어가 있는 바지여서 얘는 스몰 미디움만 나와요. 풀으시면 돼요. 풀으시면 되고, 어, 앞에 주머니 후드 하나 있어서 그냥 이렇게 세련되게 입기 되게 좋아요. 어, 밑에 배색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얘는 모카색, 진한 모카색에 니뿌 자체에 오비에 있는 니뿌가 두 겹인데 얘는 one by one 골지고요. 얘는 민자 골지처럼 작게 돼 있어서 얘랑 얘, 얘랑 짜임이 달라요. 보시면 얘랑 얘랑 짜임이 달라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 삼 구야. 어, 요 색깔 있고요. 일단 이거로 보여줄게요. 자, 요렇게 뒤에 살짝 넘어가게 해서 입으셔도 돼요. 소재가 굉장히 소프트해요. 요거 아이보리 삼만 구천 원, 요 색깔 있고요.
얘는 배색이 앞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벌어져요. 사선지게 벌어지니까 그 멋으로 입는 아이거든요. 뭐 말할 거 없이 원단은 굉장히 소프트하고 주머니 하나 포인트 있어요. 이렇게 자, 다 닫지 마시고 하나 정도는 풀어서 살짝 뒤로 제끼는 듯한 느낌으로 입으면 음, 또 이렇게 느낌으로 입으실 수도 있어요. 앞에 살짝 깊은 부인 나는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고, 그래서 먹색 바지나 검정색 바지 입었을 때 어, 두 개를 입은 것 같은 느낌으로 입기 되게 좋아요. 어, 어, 어. 자, 요렇게 요거 있어요. 요 색깔이 검정이에요. 요 배색으로 하지 말고 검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돼도 돼 있어요. 먹색 브라운에도 멜란지로 돼 있어서 배색이 이렇게 떨어지는 아이예요. 그래서 그냥 정말 멋스럽게 입을 때 되게 좋은 브라운 칼라. 브라운 칼라 같은 경우는 베이지 바지, 청바지 입어도 가을가을한 느낌으로 입을 때 예쁘게 좋고요. 그다음에 얘 그냥 예뻐요. 어, 완전. 자, 얘가 육만 구천 원. 그리고 원단이 울이 조금 들어가 있고 굉장히 맨질맨질해서 엄청 좋아요. 엄청. 말할 것도 없어. 그리고 안에 똑딱이 있어요. 똑딱이 푸시면 돼요. 그리고 단추는 싸게 단추입니다. 잠깐만. 곤색은 아이보리 바지, 어, 베이지 바지, 베이지 아이보리 스커트. 아, 저 무슨 색을 입을까요? 저 이거는 하나 무조건 빼놔야 돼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가 좀 여성스러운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칠십칠 사이즈도 니트니까 충분히 가능은 하신데 약간 조금 타이트한 감이 없잖아 있을 수도 있어요. 니트 소재는 세탁만 잘하시면 되는데 품이 이렇게 떨어지긴 하거든요. 칠십칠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시긴 한데 어, 소매도 엄청 길어요. 어, 사이즈도 좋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아이고 단추가 싸게 해요. 음, 타이트 할 수 있어요. 어, <laughs> 어, 얘는 진짜로 언니 제가 옷 입는 사이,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신다는 분들이 있으면 얘는 꼭 제가 이거를 봄에 어, 정말 어 했어? 한량 언니 거 해놨지. 이거를 나 요즘 잘 봐. 완전 진짜 봄에 얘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근데 얘를 제가 팔만 구천 원, 구만 구천 원대에 팔았어야 됐어요. 그래서 어, 내가 언니들한테 이걸 양으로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에너지 소비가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못 해드렸어요. 근데 확실히 중국을 제가 직접 바잉을 가니까 싸게 할 수 있어요. 진짜 저를 믿으셔도 됩니다. 얘는 어, 무조건 하시면 좋을 거예요. 라이나언님 어서 오세요. 진짜로 강력 추천. 음, 비즈가 엄청 예쁘게 싹 들어가 있고 사실 이런 걸 달면 미싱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어, 테이프 자체를 만들어가지고 미싱으로 물리는데 미싱하기가 되게 힘든데 엄청 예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언니들 빵한 스커트나 나 조금 여성스럽고 고급스럽게 입는, 입으실 걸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세요. 라비 언니 공유 감사해요. 무조건 하세요. 진짜로. 얘 육만 구천 원이면 가격도 메리트가 있어요. 얘는 르메르나 마르지 땡 스타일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어, 봐주세요. 그냥 좀 여기는 제가 지금 똑딱이가 이렇게 있어요. 슬랙스 더 있어요. 어, 더 슬랙스. 아, 바지 이거 말고 다른 바지. 아, 슬랙스가 저희가 지금 거의 솔드 아웃인데 이거 사이즈 미스가 조금 있었어가지고 어, 얘를 입을까? 여기다가 일단 올리브 카키의 요 색깔 자켓도 되게 예쁜데 엄청 마르땡 스타일로 굉장히 스타일리시해요. 뒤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요거 받으신 분 언니 엄청 좋아하세요. 어, 너무 예쁘다고. 되게 그냥 딱 명품 같은 자켓이에요. 디자인 자체도. 여기 보면은 이쪽에 낸단분이 여기서 끊겨요. 스타일리시하죠? 어, 진짜 예뻐요. 아니, 언니. 어, 이거 받으셨어요? 어, 언니들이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얘 엄청 칭찬 많이 하시는데 진짜 스타일이 여기가 앞단작이 여기서 끝나요. 굉장히 스타일리시하죠. 완전 예뻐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입고 얘를 딱 띄어서 이런 느낌으로 어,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냥. 그리고 내일 입어요. 어, 언니 입으면 사진 한번 얼굴 가리고라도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어. 이렇게 주머니 옆으로 들어가고 여기 다 수술을 풀렸어요. 여기도 다 자연스럽게 그냥 수술이 풀려서 끼어 물렸거든요. 근데 풀면 풀리는 대로 조금씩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카라도 살짝 또 세워서 입기도 되게 좋고 요 색깔 너무 예뻐요. 이 아이 가격이 자, 구만 오천 원이에요. 구만 오천 원. 근데 강력 추천. 자, 얘가 면 데님 소재 면이에요. 자, 보세요. 사선 져져 있는 데님 소재 면이어서 엄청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자, 어깨 쪽에 수술 풀려 있죠. 이쪽에도 수술 풀려 있죠. 뒷판에도 수술 풀려 있죠. 이거는 살짝 은희가 입어도 되게 어깨가 커 보이지 않고 나그랑 되고 약간 그런 은희한테 사라는 게 아니고 어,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때 되게 좋을 거예요. 이 아이는 뒤에가 포인트여서 지나가다 뒤에서도 누가 잡을 듯한 옷이에요. 마르땡 스타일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자, 이 아이가 구만 오천 원. 조금 타이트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 나는 타이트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up해서 입으시는 게 좋기는 해요. 어, 자, 보세요. 음, 스웨드 자켓을 그냥 여기다가 한번 그냥 입어볼게요. 스웨드 자켓이랑 같이 한번 입어도 볼게요. 자, 바지, 와이드한 바지에 언니 얘는 맞주름으로 돼 있는데 맞주름이 어떻게 돼 있냐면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겹으로 살짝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겹이, 겹, 겹이 져서 요렇게 떨어지고 주머니는 이런 패턴으로 떨어져요. 뒤에는 그냥 민자로 예쁘게 떨어지는데 끈이 하나 있고 재원단 싸개 끈이 하나 있어요. 근데 얘가 사이즈가, 어, 사이즈가 조금 작아. 어, 시칸 재현이 어디 갔다 왔어. 자, 요렇게 바지는 그냥 검정이라고 하지만 진한 먹색 계열의 바지고 하나는 생지 데님 같은 컬러의 바지예요. 음, 요렇게 바지 두 컬러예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와이드가 많이 퍼지는 정장 라인의 바지예요. 자, 이 바지 가격 되게 괜찮긴 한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가지고 어떻게 사이즈가 있는지 볼게요. 자, 얘는 사만 구천 원이에요. 사만 구천 원이고 원단은 엄청 찰랑찰랑한데 정장 바지로 돼 있어요. 단가 괜찮죠? 총장은 저 키가 백육십이에요. 쭈언니, 우리 쭈언니가 또 있네. 키가 백육십인데 저한테는 끌리죠? 총장 한번 재봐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 애들한테 오면 총장도 좀 써놓으라고 했으면 좋겠다. 아, 근데 우리 일이 많아가지고. 자, 총장은 백사 센티미터 나와요. 백삼 센티미터. 일단 가격이 삼만 삼천 원이에요. 어, 기본티 니트 부위부터 보여줄게요. 우리 럭셔리 쇼핑 언니 한번 봐주세요. 와, 영희 언니 안녕 안녕. 영희 언니 어서 오세요. 나 이제 봤다. 어, 요거 블랙 드릴까요? 알겠어요. 삼만 삼천 원 니트인데 어, 얘도 저희가 또 한동안 잘 안 보여드렸던 것 같긴 하죠. 니트 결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너무 예쁘다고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진짜로 제 말 믿어주세요. 사만 구천 원이에요. 사만 구천 원이고 핏감도 좋고 얘가 사이즈가 작게 나와가지고 어, 원래 M 그러면 라지 사이즈 입으시면 돼요. 얘가 사이즈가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스몰이 없어요. 미디움이 스몰이고 라지가 미디움이에요. 선민 언니 이거 챙겨드릴게요. 사이즈 혹시 잘못 갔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사만 구천 원에 이거 드릴 거니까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세요. 자, 요렇게, 요렇게 두 칼라예요. 두 칼라. 어, 칼라가 오묘하게 다 이뻐요. 주름이 네 개 들어가 있어요. 어, 무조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재가 레이온이랑 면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 소재예요. 어, 두께감 고시감도 있고요. 뒤에 후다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주머니가 있어요. 구찌를 따져 있어서 주머니가 옆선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이거 원래 스몰을, 이거 스몰이 없을 거예요. 스몰은 아예 없어요, 언니. 얘네 다 스몰이 아예 없고 미디움, 미디움이 원래 스몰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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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원래 스몰이 너무 사이즈가 작게 나와가지고 제가 다시 다 돌려보냈어요. 그래서, 어, 그냥 완전 스몰이 너무 X 스몰처럼 나와서 저한테도 막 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M이 스몰이고 라지가 미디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라지까지 있으면 참 좋은데 그게 없어요. 자세히 보세요. 앞에 하나, 둘, 셋, 네 개 들어가 있고 옆에 후다로 해서 주머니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지고 원단 자체도 고시감이 있는데 후들후들 돼요. 샴푸는 어, 맞아. 미쳤어. 그래, 요거까지만 하고 가자. 어, 알겠어요. 어. 자, 얘는 샴푸인데 알로에 겔로 만들었어요. 제가 항상 머리 샴푸칠을 두 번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테스트를 하는데 사실 더할 나위 없이 없고 되게 우디한 향이 나요. 미쳤어요. 향이 미쳤어요. 꼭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scalp랑 같이 세트로 하면 삼만 오천 원이고 샴푸, 샴푸 두 개 하면 삼만 육천 원이에요. 말할 수가 없어요. 얘는 일주일에 두 번 하시는 거예요. 미국 거예요. 유에스에이 캘리포니아고 진짜 너무 훌륭해요. 제가 얘가 그리고 유기농 제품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바르셔서 일주일에 두 번. 아이들이 머리에서 사춘기 애들 조금 이제 이 차 성징이 시작되면은 그때부터 머리에서 <laughs> 똥냄새 나듯이 막 나잖아요. 진짜 여기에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렇게 문대주시면 돼요. 진짜로. 이렇게 바르고, 근데 냄새는 정수리에서 제일 많이 나요. 문대주세요. 그리고 좀 시원해요. 두피 떡진 언니, 기름기고 비듬 있는 언니, 머리를 감아도 감아도 가려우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무조건 해주세요. 이렇게 발라주세요. 진짜로. 발라서 저 오늘 가서 머리 감을 거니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서 딱 발라주시고 머리 조금 마사지 해주세요. 머리 조금 마사지 해주시고 이빨 닦으세요. 그냥 진짜 얘는 scalp라서 그냥 머리에 비듬이 있거나 머리가 가렵거나 간절기에 되게 힘드신 분들 있죠. 그때 하시면 조금 샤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요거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시고 이빨 좀 닦고 머리 조금 마사지 하시고 찬물로 헹궈내세요. 왜 이거 그냥 저희 미용실 가면은 요렇게 scalp 해주는 것도 돈 받기도 하거든요. 집에서 하시면 돼요. 얘는 애기 알로에 착즙으로 만들었어요. 정제수가 하나도 안 들어간 알로에 착즙으로 만들었고 유기농 인증인데 유에스디에이 디에이라는 농림부, 미국 농림부 인증을 받았고 미국 거예요. 유기농이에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샴푸는요. 말해 할 수가 없어요. 제가 기존에 갖고 있는 팬틴, 그 다음에 뭐 니 땡땡 뭐 이런 데 거 다 써봤는데 얘랑 할 때마다 완전히 달라요. 냄새가 엄청 우디해요. 냄새를 맡아보라고 하고 싶어 언니들한테. 나무 바이레도의 나무향 같은 그 숲향이 나요. 어, 굉장히 전 되게 보이시한 향수를 쓰거든요. 보이시한 향이 나와요. 얘도 마찬가지로 원료는 알로에 겔로 만들었어요. 진짜 짱이에요. 정말 추천드려요. 내가 머리 냄새 나고 약간 뭐 이렇게 뭐 남자친구랑 안 하거나 남편이 내 머리 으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머리 냄새 많이 나요. 얘 쓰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요렇게 하셨을 때 scalp랑 하셨을 때는 삼만 오천 원이고요. 얘 샴푸로 두 개 하실 때는 삼만 육천 원이에요. 어, 진짜 너무 강추. 그리고 애기들 써도 돼요. 강아지도 써도 돼요. 근데 정말 유기농이에요. 검색 한번 해보세요. 어, 진짜로 아, 글이 안 보, 안 보여서 햄푼이라는 거거든요. 이거 하셔서 검색해보세요. 무조건 강추. 그리고 아시죠? 저 오늘 사실 얘 안 썼어요. 아, 제가 여기서 하도 발라가지고. 자, 얘는 세 개의 어, 샴푸니 그냥 진짜 무조건 무조건 언니 샴푸는 좋은 거 쓰셔야지 안 늙어요. 자, 그리고 저 이제 머리 감을 거니까 얘는 요렇게 하나씩 나와요. 뚜껑 열고 얘가 지금 열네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 scalp는 두피 냄새 제거, 그리고 두피 비듬 제거, 두피 가려웠을 때 두피 청소해주는 아이예요. 샴푸를 많이 써도 언니 머리가 진짜로 그 각질이 계속 쌓이잖아요. 각질을 청소해주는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완전. 정말로 혹시 아이가 있으세요? 그러면 아이 머리 냄새, 정수리 냄새 맡아보세요. 한 번만 해줘보세요. 일주일에 두 번씩만, 자주 하지도 마시고 두 번씩만 청소해주는 거예요, 머리. 어, 왜 scalp라 그래가지고 미용실에서 막 뭐 쏘고 쏘고 해가지고 이거 전문으로 하는 미용실 같은 데도 있잖아요. 걔는 되게 비싸요. 그래서 다 미국 거예요. 유에스에이 캘리포니아 산이고요. 햄프넷이라고 치면은 샴푸도 구만 구천 원, 얘도 구만 구천 원이에요. 청담동 미용실에서 다 그렇게 팔고 유기농이고 어, 뭐 이거 임박한 그런 제품 아니에요. 그냥 열심히 쓰시면 될 거예요. 샴푸는 이거랑 언니네 집에 갖고 있는 샴푸랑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얘가 좋다는 걸 아실 거예요. 정말 너무 좋아요. 자, 얘 머리 어떻게 하냐면 염색하기 전에 쓰셔도 되고요. 어, 진짜 구만 구천 원 나와요. 그리고 헤어 부스터는 펌하신 분들한테 컬도 잘 살려주고 진짜로 어, 얘 하면은 머리가 좀 차분해져요. 그래서 그냥 헤어 부스터니까 샴푸할 때 하지 마시고 염색하기 전에 얘 가져가셔서 미용실에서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발라서 해달라고 하셔도 되고요. 머리 감고 젖은 머리에 얘 발라주시면 진짜 좋아요. 근데 우리 언니들 다 사셨어요. 많이 사셨어요. 근데 어 맞아. 얘는 이제 열네 세트만 남았어요. 그래서 얘는 세 개씩 해가지고 이만 육천 원이에요. 요렇게 나갈 거예요. 얘도 한번 루미나라고 쳐보시면 알아요. 어, 하나에 만 이천 원, 두 개에는 이만 사천 원, 뭐 세 개에 삼만 얼마씩 팔아요. 헤어 부스터 진짜 좋아요. 이제는 얘까진 팔고 나면 거의 솔드 아웃이어서 사고 싶어도 언니들 못 사세요. 어, 어. 진짜 머리 말라가지고 쓰면 진짜 좋아요. 어, 맞아. 한 박스 이만 육천 원인 것도 있고 어떤 데는 되게 비싸요. 이거는 진짜로 꼭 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말려주고 나면 머릿결이 완전 좋아져요. 상한 머리한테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어, 호호바 오일도 지금 다 나가고 제가 갖고 다니는 호호바 오일은 집에 있어가지고 못 보여드리겠다. 어, 자, 이거는 꼭 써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나면은 진짜로 에센스예요. 그리고 머리 안 감으셔도 돼요. 어, 향도 진짜 좋고 머리 안 감으셔도 돼요. 얘는 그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세 박스에 이만 육천 원. 하실 분 있으면 얼른 알려주세요. 진짜 열네 박스 안 나와서 우리 언니들도 이거 쟁겨놔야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쟁겨놓으세요. 이제 없어요. 어, 진짜로. 아, 호호바 오일은 찐인데 호호바 오일이 오늘 없다. 어. 나 아까 미스트 뿌리고 또 어디다 던져놨는데 내가 미스트 여기다 갖고 왔는데. 이거는 완전 검증. 네, 부스터가 바로 바르, 바른 거예요. 그 조그만하게 있어서 여행 가실 때 진짜로 언니 다 무겁게 갖고 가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씩 포켓에 넣어가지고 꼭 다, 다닐 때 바르세요. 요게 삼십 개가 갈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 한번 열심히 머리 감고 나서 써보세요. 어, 진짜로. 자, 미스트예요. 얘는 비타민 미스트예요. 정말 좋아요. 자, 발랐을 때 안 발랐을 때 제가 지금 이미 바르긴 했는데 한번 봐주세요. 얘는 어, 후이라는 화장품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셔도 돼요. 어, 후이라는 화장품인데, 자, 미스트 뿌렸어요. 미스트 뿌리자마자 비타민 미스트는 즉각적인 효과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약간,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 요거 미스트가 하나 이렇게, 음, 비타민 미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바른 쪽 안 바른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글루타치온 앰플이에요. 이렇게, 자, 여기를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도 좀 발라볼게요.
바르면서 조금 하얘져요. 어. 그리고 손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어, 요렇게, 요렇게. 발랐을 때 안 발랐을 때 혹시 보이세요? 어. 진짜 얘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얼굴에 갑자기 우리가 무슨 보톡스를 맞았나 할 거예요. 엄청난 광이 있어요. 자, 요렇게 바른 쪽 미스트를 뿌려서 광이, 미스트 자체에서도 광이 나요. 요렇게 돼요. 되게 꾸덕꾸덕한 제형인데 약간 밀키하다, 밀키하단, 밀키한 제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이시죠? 이건 데일리로 바르는 거예요. 진짜 엄청 피부의 수변 장벽을 좀, 어, 채워주는 아이예요. 저도 피부가 되게 까맣거든요. 그런데다가 맨날 해고를 하고 다니니까 피부가 계속 까매져요. 어, 요렇게, 요렇게. 요거 있어요. 요게 바른 쪽 안 바-, 이미 미스트를 뿌려서 광이 나지만 더 광이 날 거예요. 요거랑 요거는 데이로 쓰시면 돼요. 요렇게 데이. 근데 삼 종에 이만 팔천 원이에요. 하나씩 사시면 다 만 원씩이거든요. 근데 언니들도 후이라는 데를 한번 화장품 들어가서 보세요. 제가 얼마나 좋은 가격을 드리는지. 진짜 아유 언니들은 자 여기 요거 이렇게 바르시잖아요. 얘는 크림 제형이거든요. 어, 요렇게. 우리 화장품을 판매하던 서영이도 인정하고 간 화장품이에요. 진짜 엄청나게 광이 나요. 어, 광이 나고 수분을 꽉 잡아줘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저희가 팔던 호호바 오일이랑 같이 믹싱해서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로 꼭 발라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강추예요. 아유, 이게 이렇게 가 있어. 무조건 강추. 요렇게 세트에 광채 비타민, 어, 그리고 스틱, 스틱? 얘는, 얘는 스틱이 아니고 튜브예요. 얘는 글루타치온 토닝 앰플이에요. 어, 나노 입자로 만들어서 글루타치온 앰플인데 진짜 이렇게 봐주세요. 지금 드-, 나가셔가지고 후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금액이 얼마인지. 어, 자, 요렇게 돼요. 진짜로 완전 광이 나고 아침에 일어나시면 어, 내가 어제 뭐를 했지 하실 거예요. 너무 반짝반짝하게 광이 날 거예요. 시크린 제이와이 언니한테도 추천. 시크린 제이와이 언니도 샴푸 린스 혹시 사춘기 때문에 아이들 때문에 사셨는지 모르겠다. 어. 나중에 언니 아마 얘를 한번 바르시다 보면 비타민이랑 쓰시다 보면은 이게 마약이거든요. 정말 어, 약간 중독성이 되게 강해요. 무조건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우리 라이라이님들 얼른 일찍 들어가서 주무세요. 노쇼하지 마시고 저희가 다 정리해가지고 어, 해놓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언니, 우리 주언니 감사해요. 안녕. 언니야, 좀 더 전화할게. 안녕.